너 혹시 길에 가다가 까만 둥그런 차 계속 돌아가며 가는 차 봤어?
네. 아, 봤어요, 언니. 그거 너무 무서워, 차.
그게 콘크리트야.
그 차. 아, 그럼 그 안에서 세멘, 세멘트가, 아, 그런 거였어요?
콘크리트가 계속, 어, 이게지.
그 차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시, 신은희 티비의 신은희입니다.
야, 역시 <laughs> 톡톡톡 수다의 최성숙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어, 나름 왜 제가 왜 웃었냐면요. 나름 한국말 했거든요. 티가 나세요? <laughs> 티가 안 나죠? 근데 언니는 지금 많이 노력을 <laughs> 하신 거예요.
아, 어색하다. <laughs> 내 진짜 열심히 노래한다. 노력한다. 야, 내 잘한대.
어, 그죠. 오늘 또 이렇게 새빨간 옷을 입은 언니를 <laughs> 제가 언니랑 하니까 너무 즐겁더라고요.
아유.
<laughs> 오랜만에 이 정겨운 사투리를 들으니까 뭔가 북한 생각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북한 아줌마들 <laughs> 생각도 나고 우리 엄마는 이렇게까지 사투리를 <laughs> 안 쓰거든요.
어, 그래?
어, 우리 엄마는
야, 근데 엄마는 완전 완전히 연한이 있잖아.
그지, 연한이 있지.
나 원앤이다.
어, 그지. 언니보다는 많지.
아,
언니의 한 배는 더 살았지.
음,
그러니까 이제 조금 바뀌긴 했어요.
음.
그러다가 언니 말 들으니까 와, 진짜 북한에서 들었던 노골적이 너무 수위가 너무 <laughs> 높은 <laughs> 사투리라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언니한테 막 또 찍자고 제가 막 졸라가지고 저번에도 찍고 이번에도 또 찍게 됐습니다.
아, 덕분에 그래 또 이렇게 봤음도.
네. 네.
<laughs>
언니가요, 근데 특이한 일을 하시잖아요. 건설 현장이라는 게 사실 남자들도 되게 힘들어하는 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
음, 그래. 여기는 그렇게 다 생각하더라.
그쵸?
음,
근데 언니가 그거 한다는 거에 정말 존경스럽고 의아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이랬거든요.
음.
그래서 나는 이번 촬영은 언니에 대해서, 언니가 하는 일에 대해서 <laughs> 한번 파헤치고 싶다.
아, 야, 어쩜 남의 거 파헤치겠어.
<laughs> 언니가 그럼 내 거 파헤치면 되지 또.
알았음등.
난 육아하는 중이라 파헤칠 것도 없어.
야, 많다.
<laughs> 많은가?
이제 봐라. 응.
언니, 그래서 언니가 하는 일은 정확히 뭐예요? 건설 현장에도 일이 정말 많잖아요.
음, 아, 종류가 많아.
어.
어, 우리가 종이에다 이제 도면을 그리는 거 있지. 뭐, 아파트면 아파트 이 건설 현장 도면을 그렸어.
응, 응. 아, 그쵸. 예, 예.
그 도면을 내가 그 땅에다가 그 도면을 옮긴 다음에 생각하면 돼. 그걸 도면을 따라 이제 목선이란 거 있어.
아. 응, 응,
목통에다 목을 넣어가지고 실을 이어가지고 이제 그 도면에 말하자면 천삼백 밀리미터 하면 천삼백 밀리미터 다 자르대서 딱 이제 앞에서 이제 목 반장님이나 목을 그리는 차장님들 계세요.
응, 응, 응,
그분들이 이제 히로시 해줘. 이렇게 이렇게 체크 친단 말이야.
응,
그럼 그 목선에다 내가 줄을 우리가 그때 바늘실 같아.
응, 응,
가늘해. 그거 목선을 가져가 그래서 목을 가져가 튕기면 그 도면에 따라 선이 딱 가지.
아, 그래요? 그런 게 있어요?
이게 그 잘로 대고 꺼놓은 것처럼 목선이 딱 꺼지.
어. 아.
삼백 밀리미터 하면 삼백 하면 삼백 딱 돼서 삼십에다 딱 채워주면 거기다 또 목선 딱 치면 잘로 대고 딱 꺼놓은 것처럼 선이 꺼져.
어. 어. 아, 그래요?
근데 그 선이 설계도면 따라 해놓은 게야.
어, 어.
그러니까 종이에 그려진 그 설계도면 있지 뭐 짝짝짝짝 그 설계도면을 바닥에다 우리 옮겨놔.
응, 응. 아, 그래요?
그러면 내가 설계도면 때려 그 해놓은 그 목선 따라 이제 철근을 세우고 하면 이 벽체가 세야죠.
응.
우리가 이제 촬영하는 여러분 이거 이 벽체가 혹시 건설장에서 일하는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.
아. 응.
이거 우리 골조라 그래.
아.
벽체가 세워지면 여기다가 이제 폼 붙이고 콘크리트 하면 이 벽체가 나온단 말이야.
응. 음.
그래 내가 그려놓은 그 설계도면에 따라 집이 지어진다고 생각하면 돼.
오, 어머, 언니 근데 기술자네, 그럼?
아, 뭐 아직은 설계도면도 잘 못 봐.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아, 이 설계도면 따라 이게 매치거나 하는 거는 알아.
응. 아.
그러니까 그걸 설계도면 따라 표시해주는 거는 사장님들, 이 기술을 좀 하는 사람들.
어. 응.
그 다음에 그 따라 우리가 자로 대고 줄을 꺼놓는다면 돼.
아, 아, 그래요.
근데 그것도 간단한 일이 아니야.
그런 일, 응.
이것도 솔직히 우리가 정확하게 내가 이거 잘못하면 집이 삐뚤어져.
어, 그렇구나. 뭐야, 그렇게 위- 중요한 일이었어요?
그래 안 돼. 응. 어, 그 다음에 레벨기란 거 있어.
응.
우리는 북한에서는 측량기라 그래.
어, 측량기, 응, 좀 많이 들어봤다.
응, 우리는 레벨기, 디알 뭐 많아.
응,
그걸 갖다가 사장님들 하시고 나는 수평을 맞추는 거 있어.
응. 아, 어, 네.
우리가 이제 목을 다 쳤어. 그 다음에 그거 따라 철근이 서고 북한은처럼 자갈이었고 흙공댕인 게 아니야. 꼭 안 하게 다 철근이요.
네네네. 와.
철근이었고 거기다 이제 이 폼이란 거 있어.
응.
반듯한 이렇게 판에다가 이렇게 한 그 폼을 붙여야 그 안에다 콘크리트를 해서 그러니까 막는단 말이야.
아, 아.
우리가 이제 꽁지어 그 이거 뒤에 붙일 때 이제 그 석가래 붙이는 거지.
네네네네. 네. 응, 응, 응.
그거야.
아, 아.
석가래를 하면 돼.
석가래는 알겠다.
어, 석가래를 하는데 여기는 벽체를 반듯하게 하고 그 안에다 콘크리트 치는 그 폼이라 그래.
나는 언니, 언니가 그런, 이게, 이 건설 현장에서 <laughs> 일한다니까.
응. 응.
나는 그런 거는 전혀 모르니까 이렇게, 어, 삽으로 푸, 뭐 세멘트 나르고 아니면 벽돌을 이렇게 메고 이렇게 계단 올라가고 이런 일 있잖아요.
어. 뭐 삽질하고 이렇게 생각해. 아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아니야, 절대로. 아, 다 기계로 여기는.
그래요? 그럼 벽돌 어떻게 기계로 올려?
벽돌도 그다음에 그 벽돌이지 와. 그러면 지게차 있잖아.
뭐, 어, 어,
지게차라 붕 해가지고 승강기 올라가는 거 있어.
예.
거기다 놓으면 승강기가 다 올라가. 그 다음 거기서부터 사람들이 구루마 있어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또 이렇게 밀고 나.
어머나, 어, 예, 예.
거기다 다 실어서 매 칸마다요. 브로크는.
진짜?
근데 브로크는 저만에 쓰는 데가 없어.
그, 아, 그래요?
화장실 이런 데 벽체 싸는 데만 브로크가 필요하지 다 콘크리트요.
어. 네네. 아, 그러니까 별 필요가 없구나.
이렇게 빙빙 돌아가는 레미콘 차서 콘크리트 하면 내 말하자 우리가 설계도면 따라 그렇게 해놓으면 거기 따라서 이제 벽체가 올라가면 그 벽체에 올라간 다음에 또 이제 한 층 끝에 그냥 또 다음 층 올라가면 또 우리 그 다음 층 설계도면 따라 또 해.
응, 응, 음, 음.
그렇구나. 그렇게 하는구나.
우리는 첫, 첫 공정이란 말이야. 그 다음에 레벨기를 대고 이제 삑삑삑삑 소리나 이제 높, 높낮이를 이제 맞춰 이제 그 레벨기가 자동 레벨이니까 이제 빛이 나온단 말이야.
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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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자외선처럼 이제 나오는 거 있잖아.
어, 에, 에, 에.
어, 그 뭐라거나 그걸 레이저 나와.
어, 레이저. 응, 응,
레이저 빛이 나와. 그거 다 맞춰서 우리가 이제 수평 맞춰서 표시해 이제 철근에 데다가.
응, 응, 응.
그러면 그 표시하면 그 표시한 것만큼 공고리 친단 말이야.
콩고리는 또 뭐야? 아, 콘크리트.
콘크리트가 와서 우리는 몰탈하지 삽으로 없어.
어, 삽으로 섞잖아. 이렇게 시멘트 넣고 섞고 이러잖아요.
기계가. 음. 너 혹시 길에 가다가 까만 둥그런 차 계속 돌아가며 가는 차 봤어?
예. 아, 봤어요, 언니. 그, 너 너무 무서워, 차, 그 차.
그게 콘크리트야.
아, 그럼 그 안에서 세멘, 세멘트가, 그런 거였어요?
콘크리트가 계속 어 이게지.
그 차가?
공장에서 콘크리트를 여가지고 그 안에다 연단 말이야.
응.
그게 여수톤이라 했던지 내 그 기억은 잘 안 나.
아, 그래요?
여수톤인지 그래. 그 한 콘크리트가.
응, 응.
그걸 오면 그게 이제 계속 돌아오면 오면 이제 기계로 콘크리트가 이제 수르륵 쏟으면 기계를 했잖아.
네. 응.
기중기 차처럼 팔이 까맣게 올라가.
팔이 있어요? 그, 그 차가?
발이 있어. 로봇처럼 착착착착 펼쳐.
어머나, 어머나.
팔처럼 착착착착 펼쳐 로봇처럼.
응, 응.
그러면 팔이 펼쳐서 그 몇십 층, 사십 층, 오십 층까지 그게 올라가.
응. 걔가 그렇게 길게 올라가요?
까맣게.
그 이 둥그런 차가?
어 그러면 오 몰타려면 몰타를 쭉 끌어 올려가. 올려가서 거기다 여면 위에서 이제 이게 몰탈 작업하는 사람들이 있어.
어머머머머.
또 딸로 한 일하면 그분들이 그걸 팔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 공고리 친다.
응, 응.
내가 이제 그 수평 맞춰놓은 대로 내가 그 수평 잘못 맞추면 몰탈이 많이 들어갈 때 그 울퉁불퉁하단 말이야.
와. 어, 어, 아. 어, 어.
근데 내가 수평 딱 맞춰서 표시해 놓는단 말이야. 이렇게 쫙 빨간 빨간 이렇게 이거 묶는 거 있어.
응, 응.
그걸로 이렇게 다 묶어놓으면 그걸로 이제 맞춰서 그분들이 이제 해놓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거 하는 일이 중요하다.
야, 언니 너무 멋지다.
<laughs> 아, 멋지기는 뭐 대한민국엔 다 기술로 그 다음엔 다 기계가 하니까 그렇게 쉽게.
갑자기 되게 멋있어 보인다. 네. 어머나, 언니.
음.
그럼 언니는 집이 막 올라가는 거 보면 어때?
음.
기분이 어때요? 난 너무 좋을 것 같.
이제 한 오 일 아니면 육 일에 한 층씩 올라간단 말이야. 몇 세대가 있단 말이야. 한 층에 이렇게.
어, 어,
그러니까 그 한 층 올리는 게 평균 아마 오 일, 육 일이 걸리더라. 근데 더 빨리 하면 사 일, 오 일도 걸리는데 대한민국은 안전, 그 다음에는 모든 일을 기술적으로 깔끔하게 안전하게 하는 게 하니까는 오, 육 일씩 걸리더라.
어, 그래요. 응, 응. 아, 아, 응,
콘크리트 마르고 그냥 거기다 우리가 목을 치면 이 철근 세우고 또 붙이고 위에 이거 층을 붙이는 것까지 다 하는 게 이게 사, 오 일 걸려.
네. 어, 네네네. 아, 그래요.
음, 한 층이.
그러니까 그 사, 오일 동안 뿌듯하시겠네요.
그걸 정말 올라가지?
응,
이제 한 십 층 올라갔지? 한 이십 층 거의 되면 내가 한 목손 따라 이 집이 올라가는구나.
응, 응.
얼마나 뿌듯한 줄 아니?
그러네, 언니.
어.
언니가 지은 거잖아요.
그래서 그 다음에 그 목선을 내가 잘못하면 집이 삐뜬단 말이야.
<laughs> 어, 어,
내가 이거 목선을 질선했는데 잘못, 이거 숫자를 잘못 입력만 하면 직선해야 될 기둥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.
응, 응. 어떡해.
그러니까 그거 절대로 잘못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정말 꼼꼼하게 정말 안전하게 목선을 때리는 거 잘 때려야 된단 말이야.
어. 아.
잘못하면 삐뜬단 말이야. 그 목선이.
아, 그럼 나, 나는 언니, 그러면은 일이 되게 힘들고 이렇지 않겠네요.
음, 힘들어.
<laughs> 근데 힘들어요?
호랑 호래 보이지.
예, 예. 말 듣기로 그냥 손 쫙 맞춰서 그냥 딱 먹선 그으면 되고.
정말 힘들다. 음. 음. 아니. 음. 척 보기에는 남 보기에는 쉬운 것 같은데 그걸 도정신, 정신노동이야.
응, 응. 그치, 그렇구나.
응. 정신적으로 정말 집중해서 하고 그거 다 끝내고 마지막에 목 딱 친다면 또 검사해야 된다.
어,
막 우리가 어디가 빠진 데 있는가.
아, 어, 응, 응,
빠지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빠진 데 있는가. 이게 또 혹시 뭐 어떻게 하면 안 되지 하고서 정말 도정신하고 집중력, 정신력 다 해가지고 딱 끝나고 내려오는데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옷이 막 짜있고 목통이 말라가지고 목을 계속 목물이 연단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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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네, 그러네.
그것도 한 두 개쯤 목이 또 말라.
아이고야.
그럼 또 목물이 없고 목물이 없고 겨울에는 또 거꾸로 그 목물이 얼어서 구하나기다 그 센 술 알코올이 같은가 힘들다.
어, 아이고야.
그 다음 손이 시리고 젖었잖아.
언니 그 힘들구나.
장갑이 젖어가지고 이런다.
그지, 그지, 그지.
우리가 헐하잖아.
아, 언니 그게 그러네.
응, 응.
아무리 뭐, 뭐 먹선만 긋는다 해도 이게 땡볕에 일단 서서 하루 종일 있는 것 자체가 힘든 일인데, 그래, 내가 만만하게 봤어.
야, 그렇지. 응, 야, 응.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처럼 호란 일이 아니고 목을 친다는 자체가 이렇게 다른 막일에 대하면 또 쉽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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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쵸. 막, 막 중노동 이거는 어, 아니지만, 어, 그러네.
내가 하는 일이 그래. 응. 아, 응, 응. 근데 그걸 배워가지고 기술을 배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하도 정말 힘들게 나도 처음에는 그거 하는 게 잘 못해가지고 지적도 많이 받고 막 울기도 하고 했어.
어,
근데 지금은 어 지금은 좀 숙련 됐으니까 나 좀 뭐 하는 거지.
울었어요. 음, 아유.
저보다 잘하는 사람 어디 있어.
아우, 어떡해.
음.
언니 너무 자랑스럽다, 뭔가.
아유.
왜냐면 여러분들 실제로 보시면요, 언니 정말 말랐거든요. 정말 날씬해요. <laughs> 이 몸으로 하루 종일 땡볕에 나가가지고 그렇게 일한다는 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닌데, 언니를 보면은 뭔가 육아한다고 힘들다, 뭐, 뭐 힘들다, 이렇게 불평 부리는 게 사실 부끄럽고, 아, 나는 이러지 말자, 성실하지 못하게 산다, 이런 느낌 되게 많이 받거든요.
아, 음. 아, 아니야. 음.
근데 이렇게 말 들어보니까 더 받는 것 같아. 오늘부터 나도 <laughs> 열심히 살아야 되고.
아, 아니지. 다 누구나 다 그렇게 사는 거지.
열심히.
살아가는 방식이 다르고 하는 일이 달라서 그러지.
음, 어, 네.
나는 내가 하는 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서 대한민국에 이긴 보답하는 길이다. 이 나라에 내가 사는 내 나라에서 보답하는 길이라고 난 생각해.
음, 아이, 멋집니다.
그래 이렇게 사는 거야. 음.
<laughs> 네.
아유,
네, 오늘도 멋진 언니와 함께 또 한 영상 찍어봤습니다.
아,
오늘도 보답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. 네, 어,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
어우, 감사합니다. 응. 음.
<laughs> 와, 언니, 언니 기술 짱.
아.